안녕하세요. 캠핑아쉬레입니다. 캠핑아쉬레가 이번에는 정말 실용성 있는 캠핑카를 들고 왔는데요. 단지 실용성뿐만 아니라 차량 인테리어에도 많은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캠핑카 소개해보겠습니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2017년식 모델의 오션뷰 컬러입니다. 11인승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4인승으로 구조 변경되었습니다. 실내 모습도 보실게요. 가죽 시트, 삼나무 천장, 목재 가구들이 조화로운 색을 이루네요. 그럼 루프부터 보겠습니다. 가로바와 루프탑 텐트는 고객님이 설치해 오셨고 2.6m 수동 어닝과 어닝 등을 설치해드렸습니다. 가로바와 루프탑 텐트는 고객님이 직접 구매, 설치까지 하셨기 때문에 제작비에 포함이 안되지만 수동 어닝과 어닝 등은 제작비에 포함됩니다. 이 점 참고해주세요. 이제 운전석 쪽 벽면을 보겠습니다. 12V 시거잭과 220V 콘센트가 있고요. 차투리 수납 공간과 15리터 600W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문으로 열어닫을 수 있는 고무나무 사이드 수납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캠핑아쉬레가 새로 도입한 새로운 배전판이 있습니다. 터치형 배전판입니다. 이 배전판은 기존 배전판처럼 스위치를 눌러서 켜는 방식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터치식 버튼을 터치해 장치를 작동시키죠. 배전판의 메인 스위치는 위쪽에 따로 있으며 메인 스위치까지 합쳐 7채널 배전판입니다. 메인 스위치는 버튼식입니다. 메인 스위치를 켜면 배전판에 있는 스위치들에 하얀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스위치를 터치하면 파란 불이 들어오며 스위치가 켜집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런 생각을 하실 분들이 계실 겁니다. 캠핑아쉬레는 취침 중에 배전판 스위치가 잘못 눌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배전판이 안쪽으로 2cm가량 들어가 있는데 터치식은 더 잘못 눌리기도 쉽고 오작동에 취약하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터치식 스위치는 약하게 터치되거나 중앙이 아닌 곳을 터치하면 작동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터치 센서가 민감하지 않다는 뜻이죠. 그래서 작동을 시키실 때에는 스위치의 가운데를 누르셔야 합니다. 그리고 너무 짧게 누르거나 해도 작동되지 않습니다. 배전판 주위에는 USB 포트 1개, 12V 시거잭 3개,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 배터리 적산계, 220V 콘센트가 있습니다. 적산계는 이제 돌출되어 있지 않고 벽에 들어가 있습니다. 배전판 위쪽에는 LG의 24인치 TV가 있습니다. TV는 TV 브라켓으로 단단히 고정되며 원하는 위치로 빼고 싶을 땐 간단히 빼주면 됩니다. 수납장의 상판은 멀바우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다음은 조수석 쪽 벽면입니다. 멀바우로 제작된 롱 테이블이 있습니다. 이 테이블은 간단히 펼치고 접을 수 있습니다. 테이블을 펼치면 뒤에 숨겨진 공간이 나오는데요. 여기도 고무나무 사이드 수납장입니다. 상판에는 컵홀더 2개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판은 멀바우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이제 침상을 보겠습니다. 침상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가운데 공간은 배터리 수납함입니다. 여기에는 250A 인산철 배터리, 2K 순수정원파 인버터, 전원절제기, 에코파워팩 40A 주행 충전기, 30A 한전 충전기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공간은 수납 공간입니다. 긴 수납 공간이고 위로도 열리는 것뿐만 아니라 뒤로도 열리기 때문에 낚싯대나 파라솔 등 긴 짐을 수납하기 용이합니다. 침상의 뒤쪽 공간은 싱크대입니다. 근데 뭔가 허전하다고요? 싱크볼이 없죠? 고객님께서 나중에 간이 싱크볼을 사용하시기 위해 틀만 뚫어 놓는 걸 원하셔서 그렇게 작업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이 차량의 실용성이 드러나는데요. 바로 야외 테이블입니다. 야외 테이블 다리를 수납 공간에서 꺼내 펼쳐줍니다. 그리고 싱크대를 덮고 있던 나무판을 들어서 테이블 다리에 맞춰 끼워줍니다. 그러면 간단히 야외 테이블이 완성이 됩니다. 캠핑할 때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침상의 앞쪽에는 팝업 테이블이 있습니다. 테이블 상판에 있는 구멍을 잡고 올려주기만 하면 간단히 테이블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팝업 테이블은 누른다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테이블을 앞으로 밀어 넣어야만 들어가서 사용 중에 갑자기 테이블이 들어갈 일은 거의 없습니다. 안정성도 꽤 좋습니다. 침상 맨 앞에는 확장판이 있습니다. 이 확장판을 간단히 들어서 침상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천장입니다. 천장은 삼나무로 제작되었으며 엠보싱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터치형 실내등이 있습니다. 이 실내등은 꺼져 있는 상태에서 한번 터치하면 무드등, 한번 더 터치하면 실내등이 됩니다. 실내등인 상태에서 길게 누르고 있으면 조도 조절이 됩니다. 실내등 주변에는 터치형 원형등 4개가 있습니다. 원형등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한 번 누르면 켜지고 켜진 상태에서 길게 누르고 있으면 조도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맥스팬 환풍기도 있습니다. 천장 맨 앞쪽에는 커튼봉이 있습니다. 여기에 수건을 넣을 수도 있고 침상 공간에 커튼을 설치할 수도 있게 해줍니다. 2, 3열과 트렁크에는 카커튼이 있습니다. 카커튼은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줍니다. 트렁크에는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 손잡이를 당긴 상태에서 트렁크를 밀면 트렁크가 열립니다. 또 트렁크 등도 있습니다. 트렁크 등은 앞서 보여드린 터치형 원형등과 동일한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이제 무시동 히터를 보겠습니다. 무시동 히터는 MD용의 최신 무시동 히터가 들어갔습니다. 무시동 히터의 본체는 운전석 밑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시동 히터의 송풍구는 왼쪽 2열문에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의 배기구는 바깥쪽으로 빠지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시동 히터의 배기가스가 실내로 유입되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1열의 시트는 리무진 시트이고요. 2열은 가죽 시트입니다. 차의 뒤쪽에 한전 충전 콘센트가 있고요. 소화기는 조수석 뒤쪽 벽면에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캠핑아쉬레가 제작한 캠핑카를 살펴봤는데요. 엄청난 실용성을 자랑하면서도 터치형 배전판, 터치형 실내 등, 팝업 테이블 등으로 편의성까지 고려한 캠핑카입니다. 과연 가격은 얼마일까요? 1140만원입니다. 들어간 옵션들을 따져봤을 때 정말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캠핑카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되겠습니다. 캠핑아쉬레가 제작한 풀옵션 스타렉스 캠핑카가 있습니다. 전동 어닝, 슬라이딩 싱크대 등 오늘 보여드린 캠핑카 못지않게 실용성, 편의성이 좋은 캠핑카입니다. 이 캠핑카를 더 자세히 알고 싶거나 구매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캠핑아쉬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